잘생긴 얼굴로 돌아온 틴탑의 태일입니다.
아, 원래 잘생긴 틴탑의 충주입니다.
잘생겨지고 싶은 틴탑의 닐입니다. 귀여운 리키입니다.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엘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창조입니다.
어, 이거 개콘 많이 보시나 봐요, 선생님. 조금만 붙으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네, 포인트 안무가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리스텝이 제일 중요한 안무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그래서 되게 발빠른 안무니까 저희가 엘티, 엘티에이라는 이름을 한번 지어봤는데요.
음. 네네. 이게 프리스텝입니다.
어, 예. 와우. 오, 현란합니다.
저희 틴탑의 퍼포먼스가 사실 저희도 연습하면서 어, 과연 이 안무를 다른 가수분들이나 어, 다른 동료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 커버 영상을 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네.
어, 그러면서 저희도 하면서 너무나도 힘들었고 다친 일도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하면서 했었던 그런 말들이 있어요. 따라해볼 테면 따라해봐 라는 그런 말입니다.
어.
하반기 목표는 이제 어 여러 이제 각 나라에서 많이 사랑해 주시면 콘서트를 하고요. 그리고 이번 앨범 열심히 활동하고, 그리고 틴탑의 개인적으로도 많이 방송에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많이 찾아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틴탑은요, 하반기에도 이제 아시아 투어를 돌면서 이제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
네.
물론 장난 아니야로 일단 많이 알려드린 후에 아시아 투어를 할 예정이고요.
네.
어, 이제 저희 틴탑이 개인적 활동을 많이 안 했던 그룹이거든요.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저도 언제나 열심히 하는 그런 틴탑이 되겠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이 시작하니까 어, 많은 관심 주시고.
이제 여러 나라에서 공연을 할 기획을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획이 되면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